오늘 아침부터 딸아이가 혼나고 갔어요. 겨울이 돼서 그런지 아침에 잘 못 일어나더라고요. 근데 일어나자마자 민기적 민기적 너무 화가 나서 좀 혼을 내고 갔는데 괜히 마음이 안 좋으니까 모닝빵을 이용한 간식을 만들어 가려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간단하고 쉬워서 뚝딱뚝딱 만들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콘마요 모닝빵 오픈 샌드위치? 콘마요를 만들어 볼게요. 저희 집에 항상 있는 콘, 유기농 콘이고 이거 맛있더라고요. 이거 안에 물기 빼가지고 이렇게 물기 빼서 준비해 주시고 물기 뺀 콘에 마요네즈 하나, 둘, 셋, 설탕 한 스푼. 이렇게 콘마요는 준비됐고 얘는 반 잘라도 되고 꾹꾹 눌러서 피자처럼 해줘도 되는데 오늘은 꾹꾹 눌러서 피자처럼 해볼게요. 이렇게 중간 부분을 꾹꾹 눌러 콘마요 넣을 자리를 만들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다 그릇을 만들어줬으면 여기 안에 콘마요를 넣어줄게요. 사실 이렇게만 구워줘도 너무 맛있지만 사과하는 의미로 소세지도 넣어줍니다. 제가 원래 소세지를 잘 안 주거든요. 하지만 미안한 마음은 저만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소세지 하나 박아주면 더 좋아하겠죠? 이대로 오븐에서 180도 10분 구워줄게요. 아이들이 참 좋아하겠죠?
어머, 아직도 치즈가 늘어나네. 맛있겠다, 코코마이차.